예, 지난 시간 빌립보서 1장 1절에서 11절에서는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감사와 또 자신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얼마나 사랑하는지, 또 나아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항상 어떠한 기도를 자신이 하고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정말 서로 마음을 나누는 그런 관계가 바로 바울이라고 하는 목회자와 또 빌립보 교회 성도들 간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난 월요일 날도 동기 모임이 있어서 잠시 하동에 다녀왔습니다. 그러면서 모두 동기니까 다 목사님들인데요. 서로 대화하다 보면 참 요즘 목회자와 성도 간에 서로 정말 신뢰가 많이 깨진다라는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바울이 나누었던 그러한 참 아름다운 그런 서로의 관계가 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요, 이제 자신이 로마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실상은 로마 감옥이 아니라 로마 셋방이죠. 감옥에 갇혀야 하는데 로마인의 신분이고 이제 로마 당국에서 감옥에 가다 두기보다는 셋방을 어떤 반경을 지어서 이제 그곳에 머물게 하는 그런, 물론요 로마 군인들이 와서 지키고는 있었습니다. 어쨌든 자유로운 그런 몸이었지만, 그러나 바울의 신분은 죄수였고 바울은 지금 구금 상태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런데 자신이 지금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것을 아주 상세하게 이제 바울에게 외적인 생활 또 심적인 어떤 바울의 그런 마음을 지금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아주 소상하게 적고 있는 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해요. 자신의 지금 육적 생활, 또 로마에서의 육적인 그런 생활의 모습, 또 나아가 자신의 그런 내적인 그런 지금 마음의 상태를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소상하게 적고 있는 이유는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이요 이제 로마 감옥에 갇혔다라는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이제 끌려갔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해 듣고 많은 근심과 염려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을 에바브라 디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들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때 나이가 어느 정도 나이라고 이렇게 추정을 하면 60대 중반의 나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러므로 젊은 나이가 아니잖아요. 60대의 그런 나이로서 지금 로마의 죄수의 신분으로 이렇게 붙들려 갔다라는 그런 소식을 전해 듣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참 많은 근심, 염려, 걱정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자신의 지금 로마에서의 생활 그리고 자신의 지금 신앙의 상태를 자세하게 적음을 통해서 너희들 그렇게 근심 염려하지 말라. 바울의 마음을 지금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신 때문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참 많은 근심과 염려, 걱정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 듣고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너무 그렇게 근심하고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나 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의 그런 말씀을, 그런 주제를 가지고 지금 말씀을 지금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1절서부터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지금 로마의 죄수의 신분으로 끌려와 있잖아요. 내가 지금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걱정하지 말라라고 지금 말하는 겁니다. 도리어 내가 지금 이렇게 지금 로마의 죄수의 신분으로 와 있는 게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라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너희가 생각하기에 내가 막 어떤 고문받고 막 내가 지금 힘들어하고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 내가 지금 여기에 와 있는 죄수의 신분으로 지금 여기에 와 있는 게 오히려 복음의 진전이 되었다라는 걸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고 지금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면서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바울이 비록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그러나 로마의 군사들이요 지금 그를 나름대로 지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계속 바뀌니까 계속해서 바울은요 그 사람들에게, 자기를 지키는 로마의 어떤 시위대 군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자유롭게 어느 정도 로마에 있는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연출되었기 때문에, 만약에 바울이 자유의 신분이었다면 일일이 찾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했는데, 자기는 지금 로마의 그런 죄수의 신분이지만 어떤 구금 상태였지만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군인들이, 로마의 군인들이 오고 또 자기를 갖다가 조사하기 위해서 로마의 어떤 여러 가지 당국자들이 자기를 찾아올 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나의 매임이, 내가 지금 이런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비록 로마에 지금 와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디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 그러므로 복음의 진전이 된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고 지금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또 14절에 어떤 또 유익이 되었는가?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끌려갔는데, 그런데 그곳에서 뭐 죄수의 신분으로 절절 매고 있는 게 아니라 막 로마의 그런 시위대 군인들에게, 그리고 자기를 조사하기 위해서 온 여러 그런 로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며, 야, 바울 같은 그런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는구나라는 것을 동일한 그런 당시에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바울의 그런 어떤 소식을 전해 듣고 바울의 모습을 보며 담대한 마음을 갖게 되어서 더 담대하게 그들도 바울같이 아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신앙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12절에 보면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바울 자신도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고, 바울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많은 그런 하나님의 그런 복음 전파자들이 담대함을 얻게 되었다. 그래서 두려움 없이 겁 없이 이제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런 어떤 요인이 되었으니, 이건 오히려 하나님 은혜에서 유익된 것이었다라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 얼마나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그들은 그냥 60대 중반의 그런 노사도가, 노 하나님의 일꾼이 지금 갇혀 로마 당국의 죄수의 신분으로 붙들려 갔는데, 그래서 근심 염려했는데, 그런데 오히려요, 야, 나의 지금 이 모습이, 내가 이렇게 된 것이 오히려 많은 그런 복음 전파의 유익이 된 것을 알아라. 내가 지금 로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또 나아가 많은 사람들이 나의 이 모습을 통해서 담대함을 얻게 되었다. 그러므로 복음의 진전이 됐다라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15절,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라. 나의 이 모습을 통해서 내가 지금 로마의 죄수의 신분으로 끌려왔다라는 것 때문에 어떤 이들은 여러분 바울을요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이전에 유대교 신자로서 아주 그리스도를 대적하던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하나님의 기름 부심을 받고 정말 많은 교회를 세우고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을 통해서 오히려 먼저 자신들이 이제 어떤 그리스도의 교사가 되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바울이 더 유명해졌거든요. 또 나가 잘못된 복음 외 율법도 지키면서 예수도 믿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사람들을 향해서 아주, 아주 강력한 어조로 이렇게 공격을 하는 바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바울을 미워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바울을 시기 질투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어떤 사람들은 아, 바울은 정말 하나님의 복음 전파자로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하며 사랑함으로 <coughs> 바울을 사랑하며, 바울이 지금 로마 당국에 구금되어 있기 때문에 죄수의 신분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더 열심히 하자라고 하는 그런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이미 15절 전반절에 나오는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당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자신이 이제 이런 신분이 되었을 때 두 가지의 어떤 반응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로마의 당국의 죄수의 신분으로 구금되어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 듣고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coughs> 바울이 이제 지금은 못 움직이지, 이럴 때 내가 어떤 기득권을, 내가 어떤 유명세를 좀 한번 인기를 끌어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또 그런 안 좋은 마음으로, 순수하지 못한 마음으로, 다툼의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런 소식을 내가 전해 듣고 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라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하든 어쨌든 예수를 전하니까 나는 그것으로 만족한다. 난 그것으로 기뻐한다. 나를 어렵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려고 시기와 다툼의 마음으로 그 예수를 전하든지, 아니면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를 전하든지, 어쨌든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나는 그것으로 지금 기뻐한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었는데, 그 소식을 바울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알고 있었고, 물론 빌립보 교회 안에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바울에 대한 비방, 바울에 대한 안 좋은 말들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너희들에게 그런 일들이, 그런 사람들이 가서 어떤 사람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너희들에게 가서 지금 복음을 예수를 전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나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 내가 없는 사이 너희들에게 어떤 다툼의 마음을 가지고 어떤 안 좋은 좋지 아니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너희들에게 가서 지금 나를 비방하는 말을 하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나 어쨌든 예수를 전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나는 이곳에서 기뻐한다라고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나가 19절 이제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내가 지금 이렇게 이 처지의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이 이제 나에게 전에 말씀드린 스티그마, 나의 흔적이 될 것을 알고 이 흔적이 장차 나를 구원, 다시 말해서 천국 판결을 받게 하는 그러한 것이 될 것인 줄 나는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자신은요 이곳에 지금 있지만 죽음이라는 것을 지금 너희들은 나 때문에 근심 연염, 난 지금 이곳에서 전혀 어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나 어떤 공포 이런 것을 전혀 느끼지 않고 있다. 다만 내가 원하는 것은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그런 것이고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나는 죽는 것에 대해 전혀 두려움을 느끼고 있지 않으니 근심 염려하지 말라. 오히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혹시 바울 사도가 잘못되면 어떻게 될까라는 그런 근심 염려를 하는데 그런 거 염려하지 말라. 나는 이곳에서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두려움이 없는 그런 생활을 지금 내적인, 앞에서는 외적인 그런 어떤 삶이었다면 지금 내적인 자신의 그런 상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들 사이에 끼어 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바울은요, 실상은 로마에서 차라리 하나님 앞에 순교당하면 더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세계가 어떤 세계니까요. 천국이니까. 자기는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자신은요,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정말 여기서 하나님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이 나 그냥 불러가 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까지 있다.
그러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그래서 내가 두 마음, 내가 이 그 둘 사이에 끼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살아있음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많은 일을 할 수 있음에 대해서 기쁨도 있고 감사도 있지만, 또 개인적으로는요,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갖다가 여기에서 순교시켜 주시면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니까 그것이 훨씬 더 좋은데, 그래서 이 둘 사이에 끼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죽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죽는 게 자기는 더 좋은데, 왜? 천국으로 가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또 내가 더 여기에 있어야 하는 것, 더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자기는 이제 이 두 사이에 끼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너희들을 위해서는 날 위해서는 난 여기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게 훨씬 나 개인적으로는 더 좋은데, 그런데 너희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역을 더 감당하기 위해서는 내가 살아있는 게 더 낫다라는 걸 알고 있다. 그리고 너희들에게 내가 살아있는 게 더 유익이다라고 지금 말씀합니다. 그래서 24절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가 25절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이번 이 로마의 그런 구금으로 인해서 이제 끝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내가 이제 다시 너희들에게 갈 것을 바울은 기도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지금 로마 당국의 사도행전 28장에 로마 당국에 왜 죄수의 신분으로 왜 유라굴로 태풍을 만나고 멜리데 섬에 갔다가 왜 버블리오 추장과의 그런 어떤 열병을 고쳐주고 하는 여러 가지 그런 사건. 그래서 로마의 죄수의 신분으로 가서 지금 있지만 바울이 그때 자기가 이제 그곳에서 사명이 끝나지 않는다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이제 다시 나갈 것을 아는데 오직 너희는 이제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라. 내가 갔을 때 너희들이 정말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한 생활하는 것을 내가 보고 또 듣기를 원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마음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빌립보 교회 안에 여러 가지 그런 어려움, 바울을 갖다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 그리고 갈라디아 교회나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그런 어떤 잘못된 복음을 갈라디아서에서 저주받을 자라고 하는 그런 자들이 그곳에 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또 여러 가지 핍박, 예수 믿는 것에 대한 핍박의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다라는 걸 바울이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라. 흔들리지 마라. 그런 여러 가지 공격, 그런 미혹, 그런 유혹에 너희들 흔들리지 말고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에게 그렇게 여러 가지 힘들게 하는 것, 그런 짓을 하는 자들은 그들의 그 짓이 바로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가 될 것이고, 너희에게는 너희가 그것을 잘 이겨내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것, 그건 너희들에게 구원의 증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며, 마지막 29절 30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잊지 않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성경 공부에서 외우는 말 고품 표자 할 때 바로 이 말씀이잖아. 이거 외우게 했잖아요. 고자가 바로 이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부름받은 건요, 정말 뭐 만사형통하고 그냥 정말 꽃밭만 걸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전에도 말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려고만 하셨다면, 그곳에 가서 잘 먹고 잘 살게 하려고 했었으면 일주일도 걸리지 않아서 그냥 그곳에 들어가게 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시내 산까지 데리고 가시고 훈련시키고 결국 테스트해 보시고 안 돼서 광야 40년을 교육시킨 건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가나안 땅에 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고 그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저를 부르신 건 꽃길 걸으라고, 만사형통하고 그냥 무조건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부른 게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의 일을 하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에 동참한다라는 건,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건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지 않으려면요, 고난도 없고 유혹도 없고 미혹도 없습니다. 왜? 놔두면 알아서 지옥 갈 테니까. 그런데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앙생활을 하려면 미혹도 있고 유혹도 있고 도전도 있고 공격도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정말 제대로 하려니까 너희들에게 여러 가지 고난이 있다라는 것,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내가 이곳에 듣는데, 그런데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를 부른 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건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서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에게도 그런 싸움이 있다는 걸 내가 들었는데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나의 사역의 사역의 과정에서 그런 일이 있다라는 걸, 그런 일이 있음을 너희들이 보지 아니하였는데, 그리고 지금도 너희들이 듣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이요, 이 말씀 29절 30절의 말씀을 마음판에 꼭 새기실 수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건 단물만 쪽쪽 빨아먹으라고, 꽃길만 걸으라고 부르신 게 아니라 고난에 동참하라고 부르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나 어떤 위협과 유혹이 왔을 때 왜 이런 일이 찾아왔지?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신앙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 야, 역시 이 길은 고난에 동참하는 길이구나, 얼마든지 와라 라고 하면서, 그러나 바울과 같이 담대하게 돌파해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나가 하나님의 가정, 교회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